혈당 스파이크, 몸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 6가지. 식사 후 이 증상이 있다면 혈당 스파이크를 의심하세요. 첫째, 갑작스러운 피로감. 혈당이 급상승한 후 빠르게 떨어지면 갑자기 몸이 무겁고 졸리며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. 둘째, 단 음식 갈망. 빵, 과자, 초콜릿 등 빠르게 혈당을 올릴 수 있는 음식이 땡깁니다. 셋째, 두통과 어지러움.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뇌로 가는 에너지원이 불안정해져 두통이나 어지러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넷째, 집중력 저하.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뇌의 에너지가 부족해져 집중력이 떨어집니다. 다섯째, 심장 두근거림. 혈당 스파이크가 심하면 아드레날린이 과도하게 분비돼 심장이 빨리 뛰고 불안감이나 초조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식은땀. 혈당이 급락하면 저혈당 상태에 가까워지며 식은땀이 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증상이 반복되면 당뇨병, 비만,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. 혈당 관리를 통해 건강을 지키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건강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.